물이 동할 때. 여러분 명절 잘 다녀오셨습니까? 예, 다 명절 얼굴이 밝은 거 보니까 명절을 다 은혜 가운데 잘 세신 것 같아요. 자, 오늘 물이 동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예루살렘 한가운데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이 베데스다라는 이 말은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연못은 예루살렘에 있는 여러 연못 중에 하나의 연못입니다. 특별한 다른 점이 없는 연못임에도 불구하고 그 연못물에 들어가면 물이 끓어오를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깨끗함이 치유를 받는 그런 연못이었습니다. 이 연못 가운데 이 양을 씻는 연못이거든요. 양을 씻어서 양을 하나님의 번제단에 드리기 위해서 양문이라는, 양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곳을 양문이라는데, 그 양문을 통해서 이 씻은 양을 들여보내서 하나님의 번제단에 제사를 지냈던 그 연못입니다. 한번 베데스다 연못을 한번 띄워볼래요? 여기에 보면 저기에 성전이 있잖아요. 그죠? 성전 위에 보니까 베데스다 연못이라는 연못이 있지 않습니까? 저 연못에서 양이나 짐승, 염소라든지 이런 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연못에 씻어서 저 성전의 양문이라는 곳을 통과해서 성전의 제단에다가 하나님 앞 번제단에 드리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양을 씻다 보니까 이 연못이 물이 보글보글보글 끓는 겁니다. 물이 끓는데 그 몸이 아픈 사람이 그 물에 들어갔는데 그냥 치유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신기하다. 물이 끓을 때 치유가 일어났다. 그래서 그 뒤에 그 소문이 났는데 그 소문을 듣고 병자들이 몰려와서 오늘 정자가 5개다 했는데 5개 정자에 다 들어누워서 물이 끓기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치유됐다고 하니까 이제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아하, 온천수의 모양이다. 유황물에 몸을 담그면 유황이 좋기는 좋은 모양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어요. 근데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전부 다 성경에 있는 기적을 안 믿거든요. 그 모세가 홍해 바다를 건너올 때 홍해 바다가 갈라졌다라고 했는데 갈라졌다는 것을 안 믿어요. 안 믿고 어떻게 믿습니까? 옆에 갈대밭이 있었는데 그 갈대밭을 통해서 지나온 것을 과장되게 이야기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더라, 제자들에게 오더라라고 했던 이 사건도 안 믿어요. 안 믿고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니까 그 해로 인해서 그림자가 점점 점점 길어져 가지고 물 위로 걸어오는 것처럼 보이더라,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고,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이거는 온천수도 아니고 유황물도 아니고 천사가 물을 동했다는 그 사실을 그대로 믿는 자에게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38년 된 병자니까 얼마나 병이 깊어 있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요한복음 5장 6절에서 이 환자를 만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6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항상 주님은 이렇게 단체적으로 이렇게 치유를 할 때는 그냥 치유를 했지만 개별적으로 만나서 치유를 할 때는 반드시 신앙 고백을 받았어요. 내가 너를 낫게 해줄 줄 믿느냐 하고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테스트하셨습니다. 그럴 때 네, 믿습니다라고 이야기하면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환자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5장 7절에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같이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다고 할 정도니까 자기 스스로 혼자서 걸어서 내려갈 정도의 몸이 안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38년 동안 병자니까 얼마나 그 병에 지쳐 있었겠습니까? 육신이 완전히 쇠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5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지금 물이 끓어오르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마음이 끓어오르는 것입니다. 물이 동할 때 마음이 끓어오르니까 그 끓어오르는 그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니까 치유가 되는 그런 응답의 역사가 일어났다 이 말입니다. 오늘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는 이 38년 된 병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어요. 그 교훈을 대충 세 가지 정도로 잡았는데, 첫 번째 교훈은 어떤 교훈이냐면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면 회개가 먼저 있어야 된다. 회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양문이라는 것은 양이 드나드는 문이거든요. 그래서 38년 동안 이 누워있는 이 병자뿐만이 아니라 많은 병자들이 누워있으면서 뭘 구경하느냐 하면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양들을 씻어내는 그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양에게 붙어있는 똥이라든지 더러운 먼지라든지 때를 씻겨내고 깨끗하게 씻어내는. 그래서 저 사람들은 왜 저걸 씻을까? 저 씻어서 뭐 하려고 그럴까? 가만히 보니까 양문을 통해서 성전에 데리고 가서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아하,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야 되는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씻음 받을 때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7장 14절에 보니까 우리의 죽었던 우리의 성도들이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흰옷을 입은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그때 하늘에 있는 장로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저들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그 옷을 씻어 깨끗하게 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미 우리의 원죄는 깨끗하게 사함받았습니다. 우리의 자범죄도 사함받았지만은 자범죄는 매일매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기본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완벽하게 사함을 받았지만은 그러나 또 반복 회개라는 게 있어요. 반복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매일매일 지은 죄는 그때그때마다 자백함으로 하나님 앞에 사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말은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깨끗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백이라는 것은 내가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단순한 자백이 아니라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는 내 마음의 결단까지 포함된 자백입니다. 요한일서 2장 1절을 한번 볼까요? 요한일서 2장 1절을 한번 떼어봅니다. 다 같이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우리가 죄를 지을 때가 있대요. 이거는 이제 우리 믿는 자가 죄를 짓는다는 말입니다. 매일같이 이건 자범죄라고 하죠. 자범죄를 매일 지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변호해주는, 이 죄를 위해서 변호해주는 사람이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죄인들은 변호사가 필요합니다. 유영아 변호사를 아십니까? 끄덕끄덕 하는 거 보니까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던데 1부 예배 시간에는 아무도 모르는데 2부 예배 시간에는 수준이 높네요. 또 전화해가지고 또 이야기하는 도중에 1부 예배 드리지 집사님, 1부 예배 시간에 목사님 수준이 낮다고 그랬어. 내가 수준이 낮다 이야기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준이 높다고 이야기했지.
김평유 변호사를 아십니까? 장로님이고 독실한 크리스찬이십니다. 서석구 변호사를 아십니까? 뭐 변호사 알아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지은 죄도 없는데. 이 변호사들은 특징이 뭐냐면 박근혜 대통령을 변호했던 변호사들입니다. 그러니까 명 변호사들이죠. 이번에 한학자 씨. 한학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통일교 교주 아닙니까? 그제? 문선명의 아내지 않습니까? 참 어머니다 해가지고 본인이 구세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분도 호화 변호사를 꾸몄습니다. 호화 변호사를 꾸미는 이유가 뭡니까? 변호사를 잘 선정을 하면 내가 죄를 탕감받거나 아니면 제가 형량이 가벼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변호사들을 사기 위해서 돈을 많이 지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변호사들은 대통령을 완벽하게 변호하지도 못했어요. 앞으로 한학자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완벽하게 변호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변호사들은 완벽하게 변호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변호는 완벽합니다. 100대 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99대 1 이런 거 없어요. 예수님은 100대 빵으로 우리의 죄를 탕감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 죄를 짓고 난 다음에 그 죄의 형량이 최고 무거운 형량이 뭡니까? 사형이잖아요. 사형 받고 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죄를 정할 수도 없고 죄가 끝나는 것입니다. 사형으로서 모든 것이 끝나는 거예요. 탕감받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아버지여 내가 이 아들을 위해서 이 딸을 위해서 죽었습니다라고 이야기하면 우리의 죄가 탕감받지 못할 게 없다 이 말입니다. 내 자신을 쳐다보면 죄투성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쳐다보면 우리 주님께서 히브리서 9장 12절에 보니까 우리의 죄를 사하되 영원히 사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제 어떤 집사님이 아, 우리 교회 앞에 앉아있는 권사님 믿음 좋으시대 지금 죽고 나면 천국 갈 수 있느냐라고 물으니까 당장 천국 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답을 하시던데 그렇게 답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 여러분들은 죽고 나면 천국 갈 자신이 있습니까? 예, 당장 자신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완벽하게 우리의 죄를 대언해 준다는데 우리가 천국 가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완벽하게 우리의 대언자가 된다는데. 그래서 우리가 왜 죄인이 되느냐 하면 고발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죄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고발하지 않으면 죄가 그대로 있잖아요. 그대로 있지만 죄인은 있지만은 우리 이 땅에서는 죄를 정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고발을 하기 때문에 내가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고발당한 우리를 위해서 위대한 변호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땅에서 고발을 제일 많이 한 사람이 누굽니까 하고 제가 네이버 씨에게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우리나라에 3년간 1900분을 고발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1900분. 밥만 먹고 나면 고발하는 사람. 광주에 사시는 분인데 54살 먹었더라고. 근데 어떤 분은 고발을 너무 하다가 남발하다가 무고죄로 또 역으로 고발당해가지고 자기가 형을 사는 이런 문제도 또 생기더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고발을 엄청 당한 피의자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인정 안 하십니까? 누가 우리를 고발합니까? 마귀가, 예, 마귀가. 계시록 12장 10절입니다. 계시록 12장 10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clears throat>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마귀가 밤낮으로 참소한다고 했습니다. 밤낮으로. 여러분 예배만 해도 고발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저 집사님 오늘 늦게 왔어요. 저 집사님 지금 예배 드리는데 다리 꼬고 예배 드리고 있어요. 저 집사님 지금 물 마시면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커피 마시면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저 집사님 옆 사람하고 이야기했어요. 저 집사님 지금 예배 드리는 하면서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하나님 보시 않습니까? 지금 엉뚱한 생각하고 있잖아요. 저런 자가 뭐가 좋다고 죄를 사해 주십니까? 이렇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밤낮으로 잠도 안 자고 고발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것만 해도 그런데 다른 고발거리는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수십만 가지의 피의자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고발을 해도 변호사가 완벽한 변호사가 있는데 그 변호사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다 이 말입니다. 오늘 이사야 6장에 보면, 본문 이사야 6장에 보면 이사야가 하늘나라의 예배에 참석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하늘나라의 예배에 참석할 때, 하나님을 봤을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이사야가 제일 먼저 고백한 고백이 있습니다. 이사야 6장 5절입니다. 다 같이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여더라. 하나님 앞에 가면 다 죄인이 되는 겁니다. 근데 왜 입술을 따지고 나오죠? 우리의 모든 죄가 입을 통해서 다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을 통해서 다 나오기 때문에 입술이 부정한 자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제일 먼저 드러난 것이 자기의 죄였고 죄 때문에 망하게 됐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38년 된 이 병자가 그 병자뿐만이 아니라 그 행각에 누워있는 사람들의 눈에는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매일같이 양을 씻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교훈을 가지느냐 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깨끗한 제물이 되어야 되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깨끗한 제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어떤 교훈을 가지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겠다라는 교훈을 가지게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때. 우리는 온대지방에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온대지방에는 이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때에 대해서 민감합니다. 지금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니까 아, 지금은 가을의 때가 됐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추석 명절 가을이 되면 무슨 생각이 드느냐 하면 우리 고향에서 밤 따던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아, 가을에는 밤을 따는구나. 그리고 고향에서 감을 쓰리 했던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아, 가을에는 감을 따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고요. 또 추석 명절이 되면 우리 집에는 항상 그 농사를 지었는데, 벼농사를 지었는데 올벼가 빨리 되는 게 있어요. 그 올벼를 우리 동네에 심어놔가지고 올벼를 이렇게 어느 정도만 타작을 해요. 타작을 해가지고 정미소에 가서 벼를 빻아와가지고 그 밥으로, 그 쌀로 밥을 하면 밥이 얼마나 찰진지, 그냥 맵쌀인데 햇살인데 찹쌀이 아닌데 찹쌀 먹는 거하고는 또 다른 맛이 나요. 그냥 맵쌀인데 찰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밥을 추석 때 먹는 걸 생각하면 입맛이 돕니다. 너무너무 밥이 맛이 있는 거예요. 그 가을이 되면 이런 때에 민감한 겁니다. 민감해져요. 때가 여러분 각 때마다 일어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봄이 되면 뭘 하고, 가을이 되면 뭘 하고, 여름이 되면 뭘 하고, 해수욕했던 생각이 나고, 겨울이 되면 눈을 뭉치고 눈싸움을 했던 생각이 나고, 이 때에 대해서 민감하잖아요. 오늘 이 38년 된 병자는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를 기다릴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에 보니까 가나의 혼인잔치 때에 예수님이 포도주를 만드는 장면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자여, 내 때가 아직 아니다. 우리 예수님은 자기의 때가 아니면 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가 아니면 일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내 때에 맞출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하나님의 때에 맞출 수 있도록 해야 돼요.
하나님의 때가 우리가, 자 보세요. 이 38년 된 병자가 자기가 거기에 누워 있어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고 해서 만납니까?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걸어갔기 때문에 만났잖아요. 그 예수님이 걸어갈 때를 위해서 그 자리에 만약에 나와 있지 않았더라면 그 기적을 보지 못했을 겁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에 나와서 항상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지나갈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때. 내가 병든 사람이 있으면 내 병을 하나님의 때에 치유해 줄 것을 믿고 그 자리에 나와서 기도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낙망하지 말고. 이 38년이라는 이 말은 왜 38년 된 병자를 고쳤을까라고 했을 때에 이렇게 해석하는 신학자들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가지고 시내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는 데에 2년이 걸렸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12 정탐꾼을 보냈거든요. 그런데 10 정탐꾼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니까 하나님이 분노하셔서 몇 년 동안 뺑뺑이를 돌게 하셨습니까? 40년 동안 돌게 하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38년 동안 돌았던 겁니다. 왜? 가데스 바네아까지는 이미 2년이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38년 된, 그래서 38이라는 숫자는 인간이 최대한 누릴 수 있는 연단의 시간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가 있으면 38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38일도 못 기다리겠는데 목사님 38년이 뭡니까? 설마 하나님 38년 동안이나 문제를 끌고 가겠습니까? 많은 이건 최대한 기다릴 수 있는 그 연단의 시간이 38년이라고 학자들은 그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너무 조급해요. 우리 한국 사람이 조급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느긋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면, 낙망하지 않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추석 명절 때 여러분 어디를 다녀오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분들은 뭐 청남대도 다녀왔다는 분도 있고 저 강원도를 다녀왔다는 분도 고향에 다녀왔다는 분도 있고 다 있던데 저는 대전에 있는 자운군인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제가 전도사를 3년 동안 했던 교회여서 군인교회였는데 애들도 추억이 있고 해서 한번 가보자 해서 갔다 왔습니다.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목사님도 만나고 거기 사모님도 뵙고 거기 교회 안에 찻집도 생겨서 차도 한잔 마시고 했는데 명절이 돼서 그런지 찻집에 아무도 없고 우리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그 옆에 소나무 밭도 있고 해서 소나무가 이런 아름다운 소나무가 너무 아름다운 교회예요. 그래서 한번 거기에서 추억을 대답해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내게 주신 은혜, 제가 군대를 예편하고 퇴직금까지 다 뺏겨버리고 아무것도 없을 그때에 아침 저녁으로 작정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주님, 내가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가정은 이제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신대원을 나온다고 다닌다고 학교 입학을 해놨는데 공납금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이 시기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두 발이 묶여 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녀들은 지금 먹을 때거리도 없고 당장 방을 낼 방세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다가 전세금을 걸어놔가지고 그 전세금에서 차감되어 나가는 것도 없고 전세금도 하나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이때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라고 기도하는데 두 달째 기도하는데 아침에 마치 베데스다 연못물이 끓어오르듯이 내 마음이 막 끓어올라요. 내가 형용할 수 없는 그런 기쁨과 그런 평강이 내 마음속에 용솟음 치면서 뭔가 모를 뜨거운 불이 타는 것처럼 내 마음이 끓어올라요. 그러면서 내 머릿속에 자운군인교회가 싹 스쳐 지나가는 겁니다. 지나가면서 그 군인교회에 가라는 내 마음의 감동의 음성이 워낙 강력하게 들려서 내가 그날 아침에 우리 집사람 보고, 여보, 내가 오늘 아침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이제 작정기도 끝. 이 교회에 사직하자. 그래서 그 교회에 목사님을 점심시간에 만나자고 해가지고 매운탕을 한 그릇 사드리면서, 목사님, 제가 드디어 취직이 됐습니다. 어디? 자운 군인교회입니다. 자운 군인교회에서 나 오라는 이야기도 없었고 자운 군인교회 만날 적도 없는데 내가 응답받고 그렇게 답을 했다. 나는 확실히 믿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그러면 취직이 됐으면 가야지. 내 그 교회에 있을 형편이 안 되니까. 나는 아무도 그 교회에 월급을 안 받고 있었거든요. 월급을 받을 만한 교회로 가야 됐다고. 그래가지고 그날 저녁에 자운군인교회에 그날이 수요일이라 갔는데 내 자리가 딱 예비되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딱 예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운군인교회에서 나올 때에 헌금도 해주고 이렇게 해서 우리 교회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추억의 장소에 갔다 왔어요. 그래서 그 자운군인교회는 때를 나에게 가르쳐줬던 교회예요. 때의 중요함, 때의 소중함을 가르쳐줬기 때문에 나는 그 때를 기다리면서 기도했을 뿐이에요. 낭망하지 말고 때를 기다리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든 사람이 있으면 그 병을 놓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에 실패하거나 아니면 사업을 계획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때를 기다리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때가 딱 맞아 떨어질 때, 하나님이 허락할 때, 그때에 시작하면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지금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냐면 지금이 은혜 받을 때라는 겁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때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때이기 때문에 이 은혜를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 2절입니다. 한번 봅시다. 떼어보세요. 고린도후서 6장 1절 2절입니다. 다 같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이 구원이 로마서 11장 25절 이후에 보면 이방인들의 구원이 저 유대인들에게 넘어갈 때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 넘어갈 때까지 이방인의 구원의 시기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저 유대인으로 넘어가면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역사가 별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직까지 유대인들에게 넘어가기 전에 이방인의 때입니다. 지금 이방인의 때의 마지막 중도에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구원의 날이고 은혜 받을 때이기 때문에 이 은혜를 마음껏 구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지 좋으니까 하나님 구하시기 바랍니다. 계시록 3장 8절입니다. 한번 떼어보세요. 다 같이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요까지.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고 그래서 하늘 문이 닫히지 않았어요. 하늘 문을 닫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열려 있다 이 말입니다. 열려 있는 이때에 마음껏 무엇이든지 좋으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보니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룰 것이다. 할렐루야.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구해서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